찬송가 이백팔십육 장, 이백팔십육 장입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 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십사 장입니다. 역대하 십사 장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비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의 시대에 그의 땅이 십 년 동안 평안하니라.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상을 짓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의 싸움이 없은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니라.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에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군대는 유다 중에서 큰 방패와 창을 잡는 자가 삼십만 명이요 베냐민 중에서 작은 방패를 잡으며 활을 당기는 자가 이십팔만 명이라. 그들은 다 큰 용사였더라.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려하여 군사 백만 명과 병거 삼백대를 거느리고 마레사에 이르매
아사가 마주 나가서 마레사의 스바다 골짜기에 전열을 갖추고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아사와 그와 함께한 백성이 구스 사람들을 추격하여 그랄까지 이르매 이에 구스 사람들이 엎드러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와 그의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습니다. 노략한 물건이 매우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그랄 사면 모든 성읍 백성을 두렵게 하시니 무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치고 그 가운데 있는 많은 물건을 노략하고
함께 읽습니다.
또 짐승 지키는 천막을 치고 양과 낙타를 많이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서 평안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열왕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요. 오늘은 아사가 유다 왕이 되어서 유다를 통치하고 있습니다. 아사는 어떤 왕이었습니까? 이 절 말씀 보니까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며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조상을 깨트리며 아세라상을 짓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주상, 아세라 상과 같은 이런 우상들을 제거하면서 모두 다가 뿌리쳐 버렸습니다. 산당과 태양상 같은 것을 없애고 깨뜨렸지요. 그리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과 명령을 따라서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가까이 했던 자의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라 가운데 평안함을 주십니다. 나라도 평안하였고 아사의 마음도 평안했을 것입니다. 그렇지요. 아무리 재물이 많고 고대왕실 좋은 집에서 온갖 산의 진미를 먹는, 먹는다 할지라도 마음이 평안하지 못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아사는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순종하였고 하나님 중심에서 살고자 애를 쓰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나라 가운데 그리고 아사의 마음 가운데 평안함을 주십니다. 그리고 아사는 성읍들을 건축하며 군사력을 재정비합니다. 유다 중에서 큰 방패와 창을 잡는 자가 삼십만 명이었고 베냐민 지파 중에서 이십팔만 명이 되어서 도합 오십팔만 명의 군사력이 갖추게 되었습니다. 여러의 싸움이 없으며 그렇게 나라가 안정적으로 이렇게 나아갈 때에 문제가 터집니다.
이방 구스 민족에서 쳐들어오았지요. 땅 따먹기 시대였고 또한 철기 문화이다 보니까 계속해서 힘이 있고 군사력이 많이 있으면 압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던 때였거든요. 구 절 말씀 보니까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려하여 군사 백만 명과 병거 삼백 대를 거느리고 마레사에 이르매, 구스는 검다라는 뜻으로 아프리카 북동쪽 저기 애굽 아래 위치한 민족으로서 그 민족은 무역과 상업에 능하였습니다. 이 무역과 상업에 능하다 보니까 당연히 경쟁력도 있고 또 번영했던 민족이었습니다. 유다의 병사는 고작 오십팔만 명밖에 되지 않는데 이 구스는 백만 대군을 이끌고 병거 삼백 대를 가지고 왔으니 얼마나 이 군사력에서 차이가 납니까? 그러니 눈에 보이는 병사적 차이에서 아사는 매우 두렵고 심히 마음 가운데서 염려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사가 어떻게 합니까? 그 병사들을 이끌고 나아가서 십일 절 말씀 보니까 전쟁을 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기도합니다. 아사가 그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주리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며 도움을 간구합니다. 이 마지막 구절이 참 의미심장하지 않습니까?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유다 민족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서 지금까지 지켜주셨고 세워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군대가 되지만, 저기 구스 민족은 아무리 많고 또한 수가 능하다 할지라도 그저 사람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저 큰 대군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면서 부르짖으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 유다 민족을 도우시니 구스 사람들이 패망하여 도망가 버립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열왕기상 왕들의 이야기가 항상 치고받고의 싸움이고 그 안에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던 왕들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서 이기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한 하나님의 교훈은 무엇이겠습니까? 이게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우리에게 마음 가운데 되새기기를 원하시는 영적인 메시지는 무엇이란 말입니까? 평안할 때도 어려움은 늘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하나님과 함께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도 어려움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배 안에 있을 때에 배를 뒤집을 만한 큰 풍랑이 일어났습니다. 또한 욥은 한순간에 자녀와 재물을 잃기도 하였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삶 가운데 어려움이 오거나 힘든 것이 올 때 하나님에 대해서 의심을 할 수 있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은 왜 이러한 힘든 것이 올까? 이러한 염려와 또한 신앙의 회의감을 느낄 수 있을 법도 한데, 성경에 있는 인물들 또한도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을 때 하나님을 잘 믿고 있었던 욥도 여러 가지 어려움과 힘든 것이 왔다는 것입니다. 그때에 어려움이 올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제자들은 배 한편에서 주무시던 예수님을 흔들어 깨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사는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기도하며 간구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느닷없이 어려움이 갑작스럽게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때 놀라거나 당황이 될 수 있지만 이내 내 마음을 가다듬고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문제를 문제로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 문제 위에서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비행기를 타 보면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는 그렇게 커 보였던 저 높았던 아파트도 또한 엄청나게 커 보였던 건물들도 비행기에서 내려다 보면은 마치 아이들 장난감처럼 작게 보여집니다. 자동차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애들 장난감이 왔다 갔다 하듯 우리 사람이 그냥 개미를 보는 것 같이 작게 보여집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그치, 아무리 이 세상에 크고 높고 화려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볼 때는 손 안에 있는 그냥 장난감에 불과하겠구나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도 어려움도 나에게는 너무나 커 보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다 해결할 수 있는 분이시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누구나 어려움과 고난을 좋아할 리는 없지만 그러나 이를 피해 살 수 있는 인생은 또는 아무도 없습니다. 어린 아이들이 걷기 위해서는 수백 번, 수천 번 걸음을 하다가 넘어지고 다시 주저앉고 엉덩방아를 찢는 것과 똑같이 우리는 어려움을 통해 더욱더 하나님을 견고하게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아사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내 안에 제거해야 할 우상은 없는지 한번 찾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보다 좋아하고 사랑하고 의지하는 것들, 이 우상을 뿌리 뽑아야 되고 불태워야 하는 것입니다. 이 우상이 제거될 때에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될 수 있으니까요. 부산에서 좋은 귀감을 들려주는 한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 목사님이 새벽 예배에 나오지 않은 모 권사님께 권면했습니다. 권사님, 새벽 예배에 나오십시오. 목사님, 바빠서 제가 못 나갑니다. 알고 보니 그 권사님은 고추 농사를 아주 지극정성으로 엄청나게 짓고 있었습니다. 생계가 아닌 자식들을 위해서 그냥 고춧가루 해주고 고추장 해주는 그것이 재미가 있어서 했던 분입니다. 목사님이 하나님 일에는 관심도 없고 자녀들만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까? 아무리 설득해도 전혀 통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날마다 권사님을 위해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이 목사님에게 감동을 주시기를, 네가 진짜 나의 종이라면 그 권사를 그대로 두면 안 된다. 가서 고추를 모두 뽑아버려라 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목사님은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권사님한테 찾아가 보니까 고추 농사를 얼마나 잘 짓고 있었는지 옆에 있었던 다른 사람들의 밭에 있는 고추보다 훨씬 더 윤택하고 크기도 씨알도 굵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목사님이 하나님의 감동을 받고 낫을 가지고 그 고추밭을 다 제거해서 뿌리채 뽑았습니다. 그리고 훗날 이것을 알게 된 권사님이 충격을 받으면서 자신의 밭이 다 망쳐져 있으니까 다리가 후들거려 서, 있었, 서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밤 이 목사님이 권사님 집을 찾아갑니다. 권사님, 제가 그렇게 했습니다. 제가 권사님 고추밭을 다 망가뜨렸습니다. 아니 목사님, 왜 목사님이 그렇게 하셨단 말입니까? 권사님, 제 손을 보십시오. 상처가 있지 않습니까? 제가 다 했습니다. 아니 목사님, 왜 고추를 다 뽑으셨습니까? 표정이 굳어지면서 이분이 망설였다고 합니다. 그때 하셨던 이 목사님의 말씀이 참 압권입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권사님은 수십 년 전 예수님을 믿고 이제 권사까지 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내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너무나 감사해서 감격한 적이 있습니까? 권사님은 지금 고추밭 때문에 심장이 떨리고 치가 떨려서 말을 못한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복음을 전하다가 죽을 영혼이 복음을 받아들여서 너무 좋아 심장이 떨린 적이 한 번이라도 있단 말입니까? 옆 사람이 지옥에 가는 게 너무나 안타까워서 오늘처럼 떨린 적이 있습니까? 권사님이 가만히 눈을 감더니 한 몇 분 정도 시간이 흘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권사님이 목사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목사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 고추가 뭐라고 지금까지 이렇게 온갖 정성을 쏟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이튿날부터 이 권사님이 새벽 기도에 나왔다고 합니다. 평상시에는 전도는 시간이 있는 사람만, 그리고 특별한 은사가 있는 사람만 하는 것이라고 했던 권사님이 식혜를 싸들고 다니면서 전도에 힘쓰면서 그의 연말이 되었을 때에 권사님을 통하여서 세례받은 자가 열두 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 재미있는 것은 새 신자가 새벽기도에 같이 나왔는데요. 목사님 물은 거예요. 어찌하여 새벽기도에 이 새 신자분이 나오셨단 말입니까? 목사님, 저도 이 권사님 밭 옆에 제 고추를 심었는데 혹시나 제 고추도 뽑으실까 봐 나왔습니다. 성도 여러분, 보십시오.
고추밭이 뽑히듯 오늘 내 안에 있는 우상이 뽑혀져야 합니다. 제거되어야 합니다. 눈을 감았을 때 먼저 떠올리는 그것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취미일 수 있고요. 어떠한 대상일 수 있고 어떠한 물건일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상이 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방해하고 하나님께 더욱더 깊이 있게 나아가지 못하게 한다면은 그 우상을 제거하고 뿌리 뽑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아사는 어떤 왕이었습니까? 아사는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께 먼저 부르짖으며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평안함 속에 있지만 언제 느닷없이 결혼식장에 있었던 혼인잔치집에 있었던 포도주가 갑자기 끊어진 것과 같이 문제가 찾아올지 모릅니다. 그때 우리는 당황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 것이고, 또한 내 안에 있는 우상을 제거함을 통하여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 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평안함이 있을 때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어려움이 올 때 하나님께 구하며 기도할 수 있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안에 있는 우상이 철저히 뿌리 뽑아져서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것, 좋아하는 것, 의지하는 것, 말로는 아니라고 하지만은 하나님 아버지, 내 마음과 생각을 빼앗게 하는 그것이 무엇이 됐든 간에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사랑할 수 있는 주님의 사람들로 우리를 써주시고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이 새벽을 깨울 수 있는 은혜를 주심에 감사하오며 주님만 홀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생명 되시고 우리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기도하실 때에 우리 함께 교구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모든 교구가 모이기를 힘쓰고 서로 사랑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다음 세대가 말씀 안에서 믿음의 자녀로 성장할 수 있도록 교회 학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금요일부터 고등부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우리 귀한 학생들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회개하며 변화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와 또한 이 목사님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겠습니다.